맞을 짓을 하니까 때리죠.
오.
진짜?
네.
맞을 짓, 맞을 그게
왜 때려 개새끼야.
안 때려서.
아니라 맞을 짓이 어디 있어 세상에.
아니 제가 맞을 만한 짓을 해요.
선생님도 때리잖아요.
예를 들어 제가 먼저 패다
너 깐족거리지?
쌤, 선생님, 쌤, 쌤, 쌤도 때리잖아요.
깐족거리거나 먼저 팹니다.
<laughs>
어, 제가요? 전 아니라니깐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저 지금 그리고 있어요.
금방 호준이가 어, 그 태민이가 때리려고 했는데 피했어요. 병신.
자, 아, 다 그렸, 아직도 그리고 있어요?
누가 아직도 그리고 있어요.
자, 어, 그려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온화 에너지는요. 이거는 고이, 고삼들도 마찬가지예요. 고삼 정도 되면 이 이온화 에너지 그래프가 머릿속에 그냥 다 그려져 있어야 되는 거죠.
몇 쪽인가요?
아, 아 잠시 그냥 펴놓으세요. 잠시 그냥 펴놓으세요. 아까 거기.
실수.
자, 이온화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우리 분명히 지금 일 차를 머릿속에서 어, 저 다 알아요. 이걸로 끝나면 안 된답니다, 여러분. 그려보는 거와 아는 척하는 거는 좀 다르죠.
어?
오케이? 그래서 지금 너네들한테 내가 하라고 했던 게 뭐냐면 일 차 이온화 에너지에서 바로 어떤 친구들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 정도는 최소한 이온화 에너지를 어떻게 하라고요? 외워버리라고요. 어, 자, 수소
천삼백십이,
오백이십,
천삼백십이, 그렇지.
오백이십,
사백구십육,
리튬 이십.
천삼백십이, 오백이십, 사백구십육, 사백십구.
사백구십육, 사백십구,
그렇죠. 그럼 너네들 이런 걸 그릴 때, 아, 그, 신경 쓰지 마.
너 외웠다며, 호준. 호준 한번 해봐.
아, 됐어. 신경 쓰지 말고 저 새끼 그려야 돼, 지금.
천삼백십이, 오백이십, 사백구십육, 사백십구.
오, good job.
천삼백십이, 오백이십, 사백구십육, 사백십구.
어, 자, 태민이 해봐.
너 못 외웠지? 윤은 백 퍼센트 못 외웠다.
천삼백이십, 오백이십, 사백구십육, 사백십구.
어, 윤호, 윤호 해봐.
천삼백십이.
야, 보고 하면 뭐가 끝나냐.
아, 조용히 좀 해, 이 개새끼 진짜.
죽입시다.
뭐야, 못 피하던데.
천삼백십이.
그걸 어떻게 알아?
그냥 천삼백십이 이렇게 하지 말고 일삼일이 이렇게 하면 돼.
아, 좁아.
일삼일이 오이공 사구육 사일구.
그게 더 어려운데요?
그, 아, 아, 진짜요?
아, 좁아.
야, 이거 봐봐. 아이, 하지 마. 선생님 설명하는 거야.
이거 좁게 해요, 계속.
그만. 자, 오백이십이잖아요. 일삼일이 오이공까지 이제 외웠어. 일삼일이는 앞에서도 외운 숫자죠. 수소 이온화 에너지 n제곱분의 천삼백십이. 그 숫자고요. 이거 오백에서 사, 사 빠지잖아. 그래, 너네 봐봐 이거.
<laughs>
사월 십구일이 무슨 뭐야? 사일구 혁명 이런 거 들어봤어?
네.
네.
그래요, 그런 거야. 그게 연결해서 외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얘 칼륨 원자번호 십구 번이잖아. 십구 번이니까 사일구.
너 호준이 근데 사이버면 뭔지 모를걸요?
<gasps> 오!
호준이 모를걸요?
야! 사주기 십구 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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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칼륨 사주기잖아.
십팔 족하고 <laughs> 사주기요. 아, 죄송해요. 아, 근데 십구, 십구, 십구 족이에요, 제가. 아, 십구 번.
십구 번이라고 이 새끼야.
그족이 어디 있어? 나라.
학교에서 저는 맨날 십팔 족하고 사주기를 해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럼 여기다가 원자번호 일 번 천삼백십이. 먼저 점을 찍으라고 그랬잖아. 아까 저 새끼 마냥 너무 가까이 찍지 말고. 야, 아까 뭐라 했어? 이게 몇 배야? 삼분의 일 배잖아. 그 바로 이렇게 찍지 말고. 그러면 삼 번 오백이십, 십일 번 사백구십육, 사백십구 이렇게 점을 먼저 찍어놓고 하면 훨씬 더 좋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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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지. 자, 그러면 이게 수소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헬륨이 이천오백이야. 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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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헬. 그 다음에 뚝 떨어지죠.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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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척 하지 말고.
선생님 저희 물 좀 마시고 와도 돼요?
자, 그럼 다시 그립니다, 여러분. 리튬, 베릴륨 홀짝 떨어지고 호로롤 떨어지고 짝짝짝. 그러니까 얘네가 두 개, 세 개, 세 개. 까먹으면 안 돼?
예.
그 다음에 이것도 급락해서 사백구십육까지 떨어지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된다고요? 또 홀짝, 호로롤 떨어뜨리고 짝짝짝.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세 개. 그리고 또 급락, 그리고 이렇게 가죠.
그 수직으로 낙하한 거 아니에요?
아, 거의, 거의 수직 낙하요?
아니거든?
자, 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팔십칠 도, 팔십칠 도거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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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 지랄이야. 자, 됐냐?
팔십팔 점 팔 도인데 말 조심해.
자, 됐죠?
예?
여러분, 자,
진짜 물 좀 마셔야 돼.
아니, 그럼
빨리 마시고.
그 다음 거 설명할 건데?
좀
빨리 마시고 올게.
너 혼자 마시고 와.
그래, 마시고 올라고요, 그냥.
마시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거 설명합니다.
예.
요것은 갔다 와. 일 차 이온화 에너지였죠.
아, 이 차는 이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미는 거잖아요.
어, 이거 배웠어, 그죠? 양양에서 거기까지 배운 거야?
배운 거.
<laughs> 맞아요.
<laughs>
아, 그런데 그따위였어요?
예.
아, 자, 그럼 봐. 지금 여기서 얘네들이 일 차인데 일 차 다음에는 당연히 뭐도 있는 거야? 이 차도 있죠. 그럼 너네 봐봐.
삼 차도 있습니다.
모든 이 차는 모든 일 차보다 에너지가 어떻다고 그랬어요? 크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원을 그렸어.
꼼,
그럼 이 투를 그리려면 이 투는 이 원보다 어디에 있어야 돼? 위쪽에 있어야 되겠죠. 됐나요, 여러분? 자, 이 원보다 이 투가 어느 쪽에 있어야 된다고요? 위쪽에 있어야 된다고요. 저 새끼 봐라!
아이, 왜!
내가 지금 어? 아래만 그리면 위까지 그려놨어.
예? 어? 어?
두 번 그리면 안 돼요?
아니, 잘했어. 잘했어. 자, 그럼.
저는 저는 넓게 활용했습니다.
<laughs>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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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이 새끼야, 그냥 세번 다 내가 진짜 색깔이 너무 머리가 이게 진짜 선생님.
아, 세 개 했잖아요. 뭐.
아까 핑크, 핑크 꺼내, 핑크.
몸핑.
아까 그거 핑크 시험지 꺼내. 아니, 내가 왜 이걸 이렇게 칸을 나눠놨겠어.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려고 한 건데 지금 일 차만 일 차, 일 차, 일 차 다 그려놨잖아, 지금.
아, 내 맘이죠는 아닌가?
쌤이 세 번 그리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쌤이 세 번 그리라고 하셨어. 같은 거 세 번, 세 번 그리기를 써있잖아요.
아, 아, 미안해.
같은 거 세 번 그리기. 아니, 쌤이 그려놓고서.
아니, 그 여기는 남겨놔야지. 내가 지금 그래서 거기 펴라고 한 건데.
어?
몰랐어요.
아, 지워?
아, 싫어요.
제가 지워드릴게요.
아, 됐어요.
아니, 왜냐면 지금 연습해야 되니까 하는 소리야, 이 새끼야.
있어요.
아니, 너무 이렇게 선생님보다 앞질러 가면 안 되지. 어휴, 가르치는.
제가 이거 전 진짜 모르고 있어요.
어, 그래.
앞질러 간 게 아니라.
아니, 분명히 조금 아까까지 안 그려져 있었는데 막 그려져 있으니까 깜짝 놀랐지.
아, 뭐, 아니에요. 저 아까 그렸는데 뭐.
자, 그래요. 이제, 이제, 음, 그만 이제 제자리에 돌아옵시다.
선생님이 그려보라서 다시 그려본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이 차는 모든 일 차보다 어떻다고요?
크다.
커야 된다고요. 모든 삼 차는 모든 이 차보다 커야 되겠죠. 어? 그러면 이게 지금 까맣게 그린 게 일 차 이온화 에너지였어. 헉, 어머나. 그럼 이 차 이온화 에너지는 여기가 아니라 그 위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세로축이 에너지니까 그럼 이 차 이온화 에너지는 초록색으로 그릴 거야. 그런데 여기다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일 차와 이 차는 사실은 패턴이 똑같습니다. 그럼 이제 설명할게요. 자, 여기 설명 들어봅시다. 수소의 이 차를 그리려고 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니? 수소는 원자번호 일 번이죠.
네.
그 전자가 딸랑 하나였어. 그래서 요거 하나를 영차 뗐어. 그럼 전자 있나요? 없나요? 전자 없죠. 하나 있던 걸 떼서 일 차로 일 차 천사백십이 가에서 일 뗐어. 전자가 없네? <coughs> 어머나. 수소는 두 번째 뗄 만한 전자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없죠요. 자, 수소는 이 차 이온 에너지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더 갈 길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 차는 누구부터 있는 거야?
헬륨.
헬륨부터. 그럼 여기다가 헬륨 한번 그려볼까요? 헬륨은 원자번호 이 번. 와, 헬륨이다. 그럼 헬륨을 이렇게 그릴 거야. 하나, 둘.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를 뗄 거야. 하나를 응차 하고 뗐어. 요거 떼는데 이천오백만큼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얘 딱 봐봐. <gasps> 아니 그러면 자, 수소 이 차야. 요걸 떼야 되는데 어라? 생김새 봐봐. 이거 중요한 거야? 호준아?
네.
수소 이 헬륨에 요거를 떼려고 보니까 생김새가 수소의 전자 떼기 전하고 어때요? 똑같이 생겼네?
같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니? 중요한 말이야? 헬륨의 이 차 이온화 에너지는 수소의 일 차 이온 에너지와 패턴이 똑같습니다.
같다.
숫자가 똑같은 게 아니야. <clears throat> 패턴이. 숫자가 다른 이유는 똑같이 생겼지만 얘는 일 퍼센트 당기고 얘는 이 퍼센트 당기죠. 그러니까 헬륨의 이 차가 훨씬 큰 거죠.
당기는 놈이 더블로 늘어났으니까 이걸 떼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려워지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니? 아, 헬륨의 일 차가 이천오백이었잖아요. 모든 일 차는 모든 이 차보다 작죠. 그러니까 헬륨의 일 차가 이천오백 정도 되면 헬륨의 이 차는 훨씬 더 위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너무 위로 가면 그래프 그리기 싫을 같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어머, 어머. 그럼 이건 헬륨의 일 차, 이거는 헬륨의 이 차. 그런데 요 그림이 마치 누구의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요? 전자를 떼기 전 요 그림이 여기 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네.
됐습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리튬을 그려볼까요? 이제 내가 한 말이 계속 반복될 거야. 리튬은 삼 번이구나. K껍질에 전자 하나, 둘. L껍질에 몇 개 있죠? 하나. 이렇게 있죠. 그럼 이제 얘도 이렇게 그려놓을 거야. 그럼 리튬의 일 차. 와, 오백이십이다. 그럼 오백이십을 들여서 얘를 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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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지다라구. 걔를 뗐더니 두 번째 걸 떼려고 봤더니 두 번째 걸 떼려고 봤더니 이런 헬륨하고 생김새가 어때? 똑같네.
아, 못 들어요.
똑같네. 어머, 어머. 그러면 리튬에서 두 번째 걸 떼는 것은 또 중요한 말, 아까 말 반복? 바로 앞번호 헬륨의 첫 번째 것을 떼는 거와 패턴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 이온 에너지는 바로 앞번호의 일 차와 뭐가 똑같다고요? 패턴이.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니? 아까 헬륨의 이 차는 수소를 여기다 그린 거하고 똑같았죠? 그러면 리튬의 이 차는 헬륨을 그리는 거하고 어떻다고요? 똑같다고요. 오케이? 와! 그럼 헬륨의 일 차는 수소의 일 차보다 이렇게 훨씬 올라갔죠? 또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 버립니다. 헐! 그럼 내가 베릴륨의 이 차 그릴 때 뭐라고 하겠어? 리튬의 일 차와 패턴이 똑같아요. 그러면 결국 자, 모든 이 차 이온 에너지는 바로 앞번호의 일 차하고 그림이 어떻단 얘기야?
맞다.
그렇지.
그냥 저 화장실.
즉 무슨 말이야? 요 모든 일 차를 한 칸씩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오른쪽으로 옮겨서 그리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차는 일 차를 어떻게 한다고요? 복사. 컨트롤 카피. 그 다음에 아, 컨트롤 B가, B는 뭐의 약자냐? 아, 다 몰라 씨.
화장실이요.
컨트롤 B, 컨트롤 그거 있잖아. 복사 붙이기.
컨트롤 B 컨트롤 C.
아, 그러니까 카피인데 컨트롤 B는 뭐야?
저 화장실이요.
아, 그러니까 V가 뭐냐, V가.
컨트롤 V, 컨트롤 C가 그
다 몰라, 다 몰라, 씨.
저 화장실이요.
그거잖아. 저도 화장실이요.
진짜 너무 급해요.
저도 너무 급해요.
야, 너무 급한데 지금 나 이거 진짜 설명하다가 진짜 진짜 이거 똥 싸다가 똥 안 끊고 나가는 거하고 똑같다고 지금.
지금 에, 일단 해주세요. 지금 참을게요.
자, 그럼 일 차를 복사해서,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일 차를 복사해서 한 칸 오른쪽, 그리고 조금 어디에다가 위에 위에 붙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자, 복사 붙이기. 얘가 여기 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그림을 한 번 더 그리는 거야. 그래서 아까 그 그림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그럼 얘 그 다음 거 어떻게 돼? 홀짝 올라갔죠? 툭 떨어지죠? 그 다음에 다시 툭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게 반복되는 거야. 됐습니까, 여러분? 그럼 삼 차는 이제 또 어떻게 되겠어? 또 복사 붙이기 또 한 칸 오른쪽으로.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럼 너네 봐봐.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졸라 위로 그렸잖아요. 그럼 얘 살짝 내리고 하나 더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내리고 그럼 이 차를 그릴 거야. 그럼 이 차를 그릴 거면 이 차를 어떻게 그린다고요? 똑같은 그림을 어디부터 시작하는 거야? 자, 여기 있던 그림을 여기서 시작하고 올라갔다가 똑같은 걸 또 그리는 거야. 됐습니까, 여러분? 자, 옆에다 그려보세요. 화장실 다녀오세요. 자, 지금 <coughs> 그리세요, 이 차.
아, 저 추워요.
<clears throat> 진짜 기침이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너네들 봐봐. 시험 문제에서 정말 이때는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물론 당연히 다 필요한데요.
진짜 기침이 계속 나와요.
일 차와 이 차가 이런 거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일 차분의 이 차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야. 그런데 야, 질소와 산소가 있는데 얘네들의 일 차분의 이 차는 누가 더 커? 우리는 분명히 baby no!
아, 뜨!
baby no 해서 얘가 떨어진다는 걸 알았죠.
네.
그럼 일 차만 따지면 누가 더 큰 거야? 질소가 더 크죠.
그쵸.
그런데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일 차분의 이 차를 그, 이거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이걸 어떻게?
산소가 확연히 크죠.
그죠? 그래프만 있으면 이걸 다 알아요. 이거 당연히 그래프만 있으면 다 알아요.
그쵸.
근데 그래프가 없을 때는 이거 뭔 개소리야.
그쵸.
이걸 어떻게 알아? 이렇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됐어요, 여러분?
그래, 그래프를 우리 필통에 그리고 다니면 어떡해요?
자, 어. <laughs>
시험 볼 때 좋죠.
어, 어, 그건 컨닝이지, 새끼야.
<laughs> 컨닝
자, 그럼 봐봐. 리튬 봐봐.
아트박스에서 컨닝필통 팔아.
리튬의 일 차 여기 있죠? 리튬의 일 차 여기 있죠? 근데 리튬의 이 차 어디가 있나 봐봐. 저기가 있죠. 왜 이렇게 높지?
엄청 커요.
왜 리튬은 일 차보다 이 차가 저렇게 개 높아? 아까 얘기했죠? 리튬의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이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오케이?
그래서 그 껍질이 껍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당연하죠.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세요. 사십이 번에 그 다 적어보는 거야.
어, 개뜨거워.
잠시. 전기음성도를 주기율표 쓰세요. 어, 전기음성도다. 어머나 어머나 전기음성도다.
음, 음, 음이 되는.
자, 여러분 전기음성도는 또 한번 해볼까요? 왼쪽 아래로 갈수록 반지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커져요.
반지름이 커지니까 전자를 떼기가 쉽다 어렵다?
그러게.
쉽다.
어, 전자를 떼기 쉬우니까 무슨 이온이 되기 쉽다?
양이온이 되기 쉽다.
양이온 되기 쉽죠? 떼기 쉬우니까 이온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고요?
작다.
작아진다고요. 그래서 양이온 되기 쉬운 거죠. 그러면 음이온이 되기는 쉽다 어렵다?
그쵸.
그래서 음성도가 어떻게 된다고요?
어렵다. 작다.
그럼요. 아니 음성도인데 앞에 전기자가 붙잖아요. 당연히 음성, 양성은 전기죠.
그게 어.
어, 그럼요. 당연한 거야. 영어로는 전기음성도가 뭘, 뭐니? 그러면 전기가 electronic이잖아요. Electro 음성이 뭐야? 포지티브야, 네거티브야?
네거티브.
어, 그렇죠.
네거티브.
그래서 electronegativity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말 그냥 번역한 거예요. 어머 어머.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누가 누가 잘 되니? 딱 봐봐. 그럼 마이너스는 왼쪽 아래가 더 잘 돼? 오른쪽 위가 더 잘 돼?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자, 왼쪽 아래는 음성이 아니고 뭐가 된다고 그랬어? 양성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양성.
여러분, 이거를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고. 다 연결해서 당연하죠.
이해를 하면 되니까.
그러면 전기음성도는 왼쪽 아래로 가면 조금해, 조금해, 조그만 숫자야.
전기를
그럼 오른쪽 위로 가면 어떻다고요? 큰 숫자야. 이렇게 되죠. 그런데 이런 전기음성도는요.
뭐가 커요?
라이노 주어가 뭐야 지금 하고 있는 게? 저 새끼 뭐야?
전기음성도.
지금 태민이가 지금 한심하다는 듯 쳐다보잖아.
아, 전, 저는 이온, 이온만 지는 줄 알았죠.
지랄하네. 저 새끼 뭐야? 뜬금없이. 자, 전기음성도는 라이너스 폴링이라고 하는 화학자가 자기의 화학적 지식을 동원해서 온갖 실험과 데이터를 통해서 숫자를
두뇌 불가동.
써놓은 거예요. 자기의 화학적 지식을 동원해서 숫자를 써놨어요. 전자를 누가 누가 세게 끌어당길까? 그런데 너네 봐봐. 헬륨이나 네온이나 아르곤은 전자를 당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K껍질에 두 개 나 안정, 두 개 여덟 개 나도 안정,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 나도 안정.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자를 끌어당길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전기 음성도가 있겠어 없겠어? 없습니다. 전자를 당겨야 음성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얘네들은 전자를 끌어당기지 않기 때문에 전기 음성도에서 비활성기체는 제외. 그럼 비활성기체 빼고 가장 오른쪽 위에 있는 애가 누구야? 자, 빨리 주기율표 상상해봐. 십팔 쪽 빼고 십팔 쪽 빼고 가장 오른쪽 위에 있는 애가 누구야?
아, 그건 바로 그쵸.
플로린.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플로린이 전기음성도가 가장 어떻다는 거야? 크다는 거죠. 그럼 주기율표에 가장 왼쪽 아래에 있는 애가 누구야?
프랑슘.
오케이, 프랑슘. 이 친구가 가장 어떻다고요? 작다라고요.
제가 아까 그 얘기했죠.
그러면 폴링이 전자를 끌어당기는 정도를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써놓은 숫자, 그리고 노벨상을 탑니다.
진짜 얼 한 끗 차이인데.
아, 저거 했다고요?
내가 지금 그, 그의 화학적 지식을 다 동원하고 실험을 하고 데이터를 정리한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가장 큰 숫자 얼마라고 정했냐면 사 점 빵빵빵 이라고 정했어요. 사라고 정했습니다.
사빵빵.
그리고 자, 우리 원래 이거 소수점 세 자리인데 우리는 소수점 한 자리로 그냥 반올림하고 막 이래서 외우는 거야.
아이쿠, 씨.
가장 작은 숫자 프랑슘 영 점 칠이라고 정했습니다.
차이가 많이 안 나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소수점 세 자리로 했으니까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자, 주기율표 첫, 번, 첫 번째 줄 누구야? 여기 두 번째 이주기 리베비시 높은 애죠. 자, 숫자 씁니다. 리튬부터 일, 일 점 오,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외우기 어때요? 졸라 쉽죠. 리튬, 베릴륨, 어, 리튬 왜 이래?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자, 어떻게 된다고요? 리튬 일부터 시작해서 얼만큼씩 늘어나는 거야? 영 점 오씩 늘어나죠. 근데 사실은 저거는 사람이 외우기 쉽게 영 점 오씩 만들어 놓은 거야. 원래는 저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외우면 다 맞아요. 일, 일 점 오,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자, 제일 큰 게 뭐라고요? 플로린 사. 그럼 여기는 왼쪽으로 갈수록 영 점 오씩 줄어드는 거죠? 그 다음에 수소 들어갑니다. 수소는 좀 스페셜합니다. 수소 이 점 일. 자, 수소의 전기음성도 얼마라고요? 이거 외울 숫자야? 수소의 전기음성도 얼마라고요? 이 점 일. 그럼 너네 봐봐. 헐! 리튬이 일인데 여기 리, 나, 칼, 루, 세, 푸가 있잖아. 얘네들은 지금 원소가 되게 많은데 숫자가 되게 작죠?
음.
거기다가 차이가 그럼 어떻겠어? 되게 적게 차이가 나겠죠. 자, 나트륨 씁니다. 나트륨 얼마냐면 영 점 구. 너네들 요 줄에는 요것만 외울 거야. 수리나만. 됐나요? 퍽시브랄 외울 겁니다.
프라이.
퍽시브랄. 못 외우면
개 같은 놈.
자, F가 사죠? 씨엘 훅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F는 정말 스페셜하게 센 겁니다, 여러분. 씨엘은 얼마로 줄어들냐면 삼. 그 다음에 브로민 이 점 팔, 아이오딘 이 점 오입니다. 이렇게 먼저 외우는 거야. 자, 다시 일, 일 점 오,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사, 삼, 이 점 팔, 이 점 오.
오 터지고 웃기.
됐죠? 그럼 이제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있죠? 자, 바로 위에 칸은 얼만큼씩 늘어났어? 영 점 오씩 늘어났죠.
오.
여기는 영 점 삼씩 늘어납니다.
딱 봐도 그렇네요.
그러다가 여기서 마지막에 영 점 사, 영 점 오 늘어납니다.
그래요?
자, 해볼까요? 그럼 영 점 삼씩 늘어나니까 얼마야?
일 점 이, 일 점 오, 일 점 팔, 일 점 이, 어?
이 점 일이죠? 그 다음 어떻게 된다고? 영 점 사, 영 점 오.
이 점 오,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여야 돼?
이 점 오,
이 점 오. 됐어요? 요것만 외울 겁니다. 자, 우리 얼마나 병신 아닌가, 얼마나 천재인가 한번 해볼까요? 자, 요줄 한번 외워봅시다. 어떻게 된다고요?
일, 일 점 오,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일, 일 점 오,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그렇지. 전기음성도 제일 큰 게 얼마라고요?
사,
사, 플로린,
제일 작은 게 얼마라고요?
영 점 칠,
프랑시움 영 점 칠,
그렇지. 원래 제일 큰 거와 제일 작은 숫자 외우는 건 기본인 거 알죠? 거기다가 스페셜한 수소 얼마라고요?
이 점 일,
어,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내가 왜 스페셜하다고 그래요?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줄은 몇씩 늘어나다가 어, 얼마부터 시작하는 거야?
영 점 영, 영 점
영
나트륨?
구, 영 점
점 구, 일
그래서 얼마큼?
일 점 이, 일 점 오, 일 점 팔, 이, 이 점 일, 이 점 오, 이 점 팔.
점 이, 일 점 이, 일 점 오, 일 점 팔, 이 점 일, 이 점 오, 삼 점 영이겠지.
선생님, 여기 종이 배달 왔습니다.
네. 자, 영 점 삼씩 늘어나다가 영 점 사, 영 점 오 이렇게 되죠. 어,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퍽시브랄. 자, 지워볼까요? 퍽시브랄. 자, 얼마야?
사, 삼, 이 점 팔, 이 점 오.
Good job. 전기음성도는 노벨상을 탔을 정도로 중요한 거라고요. 됐나요, 여러분? 자, 전기음성도 오른쪽 위로 갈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커진다고요.
근데 밖에 건
어, 알아요, 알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대놓고 fuck you라 하면은 이상해 보이지 않을까요?
아, 그런 거야, 뭐. 닥치시고요. 어, 너 완자 어디 갔어? 안 갖고 왔어? 이 새끼 봐라, 씨.
숙제 있었는데?
그래? 일부러 안 갖고 온 건 아니네.
자, 완자 숙제 냅니다. 완자 책 보세요.
이, 네, 제가 아까 여기 아까 초록 글씨로 민성찬 숙제하라고 장난을 썼는데 그게 진짜였어요.
아닌데.
자, 완자 숙제 냅니다.
했어.
안 했잖아.
했어.
아, 됐고요. 어?
확 뜯어버린다.
숙제 있었네?
뜯었네, 미안해.
어, 있었네?
인정인가?
자, 완자 숙제 냅니다.
했거든?
자연스럽게 훔쳐가는 생각해.
백이십삼부터 그만.
염지훈이다.
백이십삼부터 백이십, 백, 백이십삼부터 백삼십삼까지.
아니, 너무 많은데?
아니야, 근데 그게 내신 만점 하나야, 이거.
윤호야, 윤호 거야.
한 단원이야.
아, 너무 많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줄이면 안 돼.
백이십삼 너무
일이삼부터 일삼삼까지.
아니, 좀, 선생님, 좀, 아니, 좀만 줄여주세요.
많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줄이면 안 돼.
야, 중,
일일삼부터 일삼삼까지 완자 숙제.
아, 실.
왜냐면 이게 한 단원인데 지금 줄이면 다음 주에 엄청 많아져.
중간에 뭐가 있겠지. 중간에, 중간에 뭐가 있네, 한 장.
한 장.
어, 내용 있어, 내용.
한 장.
한 장. 아니.
어, 어디 가셨지?
한 장.
네, 돌아가서, 아,
어, 어디 가셨지?
가도 돼요?
<laughs>
아, 이건 에바예요.
아이고 이런, 그냥 가셨네?
<laughs> 그냥 나 좀.
돈 안 받고 갔어요? 부끄러 빙봉.
어, 아이고 이런.
돈 안 받고 갔어요?
가서 결, 저 사람 또 오든가 내가 가서 결제해야지.
아싸.
많이 싼데?
자, 고생하셨습니다.
그냥 그냥 훔쳐가요.